안녕하십니까. 임대인학교TV 학교장 박완규입니다. 어, 오늘은 벌써 계약편 열 번째 시간이네요. 이십일 강 실거주자를 파악하라. 아, 실거주자는 사실 뭐 이제 계약하는 그 계약 당사자가 보통 이제 거주하는 어, 비율이 많죠. 보통 이제 본인이 뭐 본인이 그 거주할 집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쓰는 경우가 많으니까. 근데 사실 이 실거주자 파악하기 부분은 이제 제가 경험상 보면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. 저는 이제 법인 계약은 안 합니다. 법인하고는 직접적으로 계약은 하진 않지만 간혹 이제 개인과 계약, 개인 계약을 하지만 그 계약은 그분하고 했어요. 예를 들어서 A라는 분하고 했지만 실제로 거주하는 거는 B하고 C하고 이렇게 다른 분들이 거주를 하는 겁니다. 뭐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좀 사례가 있겠지만 보통은 뭐 기숙사처럼 이제 쓰는 경우죠. 근데 그거를 저희가 아, 제가 봤을 때 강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하고 나서 뭐 A라는 사람하고 계약, 개인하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. 근데 그분들이 이제 처음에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. 어, 이렇게 뭐 우리가 회사 기숙사로 쓰긴 하는데 직원 한 두 명 정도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는 뭐 직원 때문에 계약을 하게 됐다. 그래서 실제로는 그 두 명이 살 거다. 그렇게 본인들이 직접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, 어, 나중에 뭐 이제 얘기를 들어서 제가 아, 아는 경우도 있고요. 어쨌든 계약 당사자가 이제 법인이 아니면 괜찮습니다. 왜 이제 법인하고 계약을 안 하냐면 이제 법인, 법인 자체가 인격체가 달라요. 우리가 개인하고 법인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죠. 그래서 법인은 뭐 그 뭐 이제 사업자 등록증, 인감 법인 등기부 등본, 법인 전부사항 증명서라고 하죠, 요즘에는. 그 그리고 법인 인감 증명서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이제 법인의 의사를 그 표시를 해서 대리인을 세우게 됩니다. 보통 이제 우리가 당연 대리인이라고 한 거는 대표이사가 당연 대리인이고, 아니면 법인이 지정한 대리인이 따로 있어서 그 대리인하고 보통 계약을 하는 거예요. 어떤 계약이든 법인과의. 근데 문제는 그렇게 법인하고 계약했을 때 혹시 잘못됐을 때는 그 법인하고 또 법적으로 싸워야 되는데 그게 또 쉽지가 않아요, 사실. 그 법인이 만약에 폐업을 해버리던가 뭐 사업자 하나 폐버리, 폐업하고 아니면은 청산해버리면 그러면 또 문제가 또 커지죠. 그래서 아예 그냥 저는 그렇게 골치 아프게 안 하려고 개인하고 계약합니다. 뭐 개인하고 만약에 계약했다가 잘 이제 그분하고 뭐 법적으로 뭐 명도소송 한다던가 그러면 그분 주민번 등, 등, 저기 주민번호가 있잖아요. 주민등록증 이제 상에 주민번호가 있으니까 그걸로 해서 이제 소송 당사자 특정해가지고 명도소송 진행하면 되는 거죠.
그래서 저는 이제 법인하고 계약을 안 하는데, 그렇게 간혹 개인하고 계약했을 때 그 당사자가 거주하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이 거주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근데 그, 그럴 때는 실거주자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정말 그 이제 계약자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이 거주를 하면은 실제 거기에 몇 명이 거주하고 그분들에 대한 뭐 최소한의 성함하고 주, 주민번호까지는 못 받더라도 핸드폰 번호하고 뭐 차량 번호까지만이라도 받아놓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그 이거는 왜 그러냐면 두 가지 그 이제 의미가 있어요. 두 가지 측면에서. 첫 번째는 뭔가 그 이제 A라는 사람하고 직접 계약을 했지만 거기 만약에 나중에 뭐 임차 이제 물건지에 뭔가 뭐 파손이 됐다든가 뭐 기물이 파손됐다든가 보수가 필요하다든가 그러면은 일 차적으로 책임 소재는 A랑 계약했기 때문에 A한테 이제 추궁을 해야 되겠죠. 이거에 대해서 지금 물어달라고. 근데 또 그거에 대해서 이제 B하고 C하고 아까 이제 잠깐 사례를 들었을 때 B하고 C하고 이제 거주하고 있어요. 두 명이 예를 들어서. 근데 A가 아니고 B하고 C가 물어줘야 될 부분도 있어요. 분명히. 그거는 예를 들어서 이거는 뭐 아파트보다는 이제 뭐 다가구 주택이나 이럴 때 이제 해당이 될 수도 있겠는데, 만약에 그 이 거기에 있는 그 이제 임차인 때문에 인접 임차인들이 피해를 봐요. 예를 들어서 이 B하고 C가 뭐 소음을 유발한다든가 뭐 담배나 아니면 애완동물로 인해서 뭔가 다른 피해를 입힌다든가 그러면 인접 이제 임차인들이 전화 오겠죠, 저한테. 그러면 저는 뭐 계약했던 A한테도 얘기를 하겠지만 B하고 C한테도 직접적으로 이제 얘기를 해야 되거든요. 그럼 그분들 뭐 핸드폰 번호라도 알아야 얘기를 하죠. 직접 살고 있지 않은 A한테 아무리 얘기해도 이거 한 달이 걸쳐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분들한테 이제 얘기하는 거하고 또 달라요. 그리고 만약에 정말 필요하면은, 정말 만약에 필요하면 B하고 C한테 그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도 있어요. 민사로. 그렇게 되면은 이분들한테 이제 소송을 해야 되는데, 그때 이분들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, 뭐 주민번호까지 아니더라도 뭐 핸드폰 번호, 본인이 대포폰을 쓰지 않으면 본인 명의로 핸드폰 번호, 핸드폰을 개통해 쓰고 있으면 핸드폰 번호만 있더라도 법원 통해서 주민등록번호 알아내고 소송 당사자 특정해서 민사소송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거주하는 사람이 누군지 이름하고 핸드폰 번호 정도는 파악을 해놔야 돼요. 기본적으로. 그래야 나중에 이런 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대응할 수가 있어요. 내가 A라는 사람하고 이제 계약을 했는데 실제 거주하는 사람은 누군지 몰라요. 뭐 B도 있고 C도 있고 뭐 어쩔 때는 D, E 뭐 자꾸 바뀌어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돼. 아예 그렇게 그 이제 막 엄청 바뀌더라도 계약은 A라고 했지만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 정도는 파악을 해놓고, 만약에 변동되면은 A한테 어, 이게 변동됐는데 이게 맞는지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물어보고 업데이트 해야 됩니다. 근데 그게 어, 그것도 좀 약간 기술이 필요해요. 너무 이렇게 기분 나쁘지 않게. 근데 그게 왜 필요한지는 이제 뭐 나중에 이 사람들하고 소송하려고 필요해요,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, 당연히. 근데 이제 뭔가 관리 차원에서도 필요하고, 뭐 우리가 뭐 이제 생활에, 공동생활에 있어서 어 뭔가 필요한 것들을 전달할 때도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실거주자들이 좀 필요하다, 그런 식으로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실제로 방향으로 이제 말씀을 하셔야 돼요. 그러면서 어 실제 거주자로 좀 파악을 해놓, 해놓는 게 좋고, 그래서 그런 이제 피해에 대한 책임 소재 때문에 또 이제 중요합니다. 그런 부분. 그 저는 예전에 어떤 걸 활용했냐면 입주자 카드를 좀 활용했어요. 뭐 제가 소형 아파트는 그 그런 부분이 없는데 다가구 주택도 제가 하나 이제 가지고 있어서 여섯 가구 정도 되는데, 입주자 카드를 이제 활용을 해서 거기 실제 입주하는 그 A랑 계약은 했지만 실제 그 거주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적사항을 입주자 카드에 등록을 해서 뭐 차량 정보도 그렇고 관리를 하는 거죠. 그렇게 해서 혹시 바뀌었을 때는 좀 얘기를 해달라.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이제 건물 관리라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공과금 뭐 관리비라든지 이런 것들 뭐 산정할 때도 필요하고, 그런 식으로 좀 충분히 납득할 수 있게끔 해서 정보를 좀 최신화를 시켜야 돼요. 계속. 그리고 갖고 있어야 되고. 그래서 보통은 이런 이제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저도 이제 웬만하면은 그런 그 기숙사 용도로는 잘 안 주려고 해요. 지금도 이제 안 주려고 하는데, 그 간혹 이제 이런 그 경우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대비를 해놔야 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두 번째는 이것도 좀 법적인 이제 부분인데, 명도소송할 때 이런 부분이 있어요. 예를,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우리가 그 제가 아까 그 이제 A라는 사람을 계약을 했죠. 근데 월세가 자꾸 체납이 되고, 그래서 보증금은 좀 있는 상태라 아, 명도소송을 바로 했어요, A한테. 근데 A한테 명도소송해서 뭐 송달장 가고 다 좋아요. 좋은데 나중에 개문해가지고 들어가 보니까 A가 안 살고 있고 B하고 C가 살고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명도소송을 다시 해야 돼요. 처음부터.
네, 좀 어이없지만 이거 이렇게 해야 됩니다. 법적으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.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우리가 명도소송 할 때 가장 이제 동시에 하는 게 뭐냐면, 이게, 이게 이제 법조계에서는 점유이가라고 해요. 점유이가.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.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. 점유 이전. 점유 이전은 A라고 이제 계약을 했고 A가 원래 살고 있어야 되는데 이 A가 이런 명도소송을 지연시킬 목적으로 점유를 B나 C한테 일부러 넘겨버리면 그러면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점유 이전을 가처분, 점유를 이제 하는 거를 다른 이제 이전을 이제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거를 못 하게끔 아예 명도소송하고 같이 합니다. 이게 실무적으로는 보통 같이 해요. 점유이가하고 명도소송하고. 근데 내가 지금 B하고 C하고 살고 있는 걸 알고 있잖아요, 지금 이미. 그러면 B하고 C를 대상으로도 이제 점, 점유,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 같이 하는 거죠. A하고 B하고 C하고 묶어가지고 다. 네, 그렇게 합니다. 그렇게 하게 되면 확실하죠. 그래서 이 점유 이전 가처분 신청 하려고 해도 주민번호 필요해요. 이것도. 그 주민번호도 알아야 되잖아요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, 누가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이제 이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, 최소한 누가 살고 있고 지금 이름하고 뭐 핸드폰 번호, 차량 번호까지만 알면은 어 이거 소송을 통해서 또 주민번호 파악하는 거는 법원 통해서 또 파악을 하면 돼요. 그런 식으로 해서 좀 복잡하긴 하지만 가능합니다. 아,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있을, 그 필요하기 때문에 실거주자가 누군지는 항상 파악을 해놔야 돼요. 그러니까 계약을 A랑 하더라도 분명히 A가 안 살 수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계약하는 이제 그 자리에서 그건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. 실제 뭐 누가 거주를 하느냐, A가 거주하는 게 맞느냐, 뭐 다른 사람이 거주하면 다른 사람 거주하는 사람을 알려달라. 그 사람하고 또 이제 그 핸드폰하고 뭐 성함하고는 이제 내가 파악을 하고 입주자 카드로 이제 파악을 하고 있어야 향후에 또 다른 그 이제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그분들한테 뭔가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이렇게 연락을 한다든지 이렇게 원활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니까 그렇게 요청을 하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그 실제 소속 그 이제 거주자를 파악하는 거는 그런 면에서 이 두 가지 면에서 굉장히 좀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좀 간과할 수 있는 부분이긴 해요. 뭐 이렇게까지 뭐 이렇게 실거주자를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나? 근데 아 진짜 그 예기치 않게 그런 부분이 발생을 합니다. 그때는 이런 그 실거주자 누군지를 아는 거하고 아, 이제 모르는 거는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이제 아마 이제 뭐 빈번하게 발생하진 않을 거예요, 아마. 그리고 원래는 뭐 이제 A랑 계약했으면 A가 살겠죠. 근데 그 혹시라도 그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아까 사례처럼 어 A랑 계약했지만 B나 C 다른 사람이 와서 이제 거주를 하는, 하는 경우를 알았을 때는 그 실거주자를 파악해야 되는 그런 이제 필요성은 분명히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요걸로 이제 마치고 또 다음 시간, 다음 시간 이제 마지막이네요. 이제 열한 번째 시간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